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저는 어, 퇴사하고 나서 건강을 되찾기 위해 자기관리 중입니다. 요즘 팩도 열심히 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는 그런 생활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늘은 금요일 저녁이지만 저는 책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좋은 산문의 스타일, 제가 글 쓰는 거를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서 이번에 이 책을 사뒀었는데 읽지 못하고 있다가 오늘 심심하니까 읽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다 읽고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 오, 깨끗이 씻었습니다. 여러분, 이 마스크 좋은 것 같아요. 이니스프리 화산송이 melting clay 마스크. 짱! 그 다음은 요즘 잘 사용하고 있는 그 이니스프리 비자 시카밤을 발라줄 거예요. 그런 다음 어, H, 에이에이치씨 Ultimate Real Eye Cream for Face를 발라줍니다. 그리고 어, 제가 쉬면서 생각을 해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취미? 그러니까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제가 곰곰이 해봤어요. 근데 물론 저도 대부분 티비를 보거나 핸드폰을 하거나 컴퓨터를 하면서 시간을 보냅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을 하면서 시간을 보낼 때마다 생각해요. 내가 이거를 지금 이렇게 하면서 시간을 흘려보내는 게 과연 맞는 일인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 이것들은 편하지만 결코 나중에 결과가 남지 않는, 물론 조금의 편안은 얻겠지만 그에 비해서 얻는 게 아무것도 없는 일이라는 걸 알게 되죠. 어, 오늘 그 느꼈던 게 좋은 취미, 좋은 생활 습관, 올바르게 살아가는 법은 뭘까를 생각하다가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는 좋은 취미 하면 독서나 뭐 피아노 치기, 뭐 노래 부르기 막 그런 거를 생각하잖아요. 근데 음, 그런 걸 생각하는데 이제 안 좋은 취미로는 핸드폰 보거나 뭐 그런 것을 생각을 하겠죠. 그냥 우리 미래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떠, 어떤 게 더 젊은 우리, 지금의 우리들에게 도움이 되는 생활 습관일까요? 한번 고민해보는 계기가 되어서 얘기 남깁니다.
여러분, 글이 너무 어렵네요. 약간 이 책을 지금 한 칠십 쪽까지 읽었는데, 어, 말하는 바가 문체는 뭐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등 다 다르다는 거, 문체만의 특성이 있다는 거, 그리고 우리가 배우는 그런 교육들이, 음, 우리의 창의성, 창의력을, 어, 반, 반감시킨다고 해야 되나? 어, 조금 억제시킨다는 내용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설명했던 게 이제 어린아이한테 이제 좀 걸을, 두 발로 걸을 수 있는 아이한테 이제 어디까지 애기처럼 가, 가봐라 해가지고, 근데 그 애가 이제 두 발로 걸으니까 애기처럼 걷는 법을 까먹었잖아요. 그래서 애기처럼 걷는, 걷는 법을 연습을 해서 애기처럼 갔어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그 아이는 자기가 본래 두 발로 걸을 수 있는데 애기처럼 배우는 것을 교육받아서 그 두 발로 걷는 것을 잊어버렸다. 뭐 그런 예를 들어서 교육에 대한 조금 문제점 같은 거를 설명해 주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읽다가 조금 이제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데 기억력에 대해서 되게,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지 영어 단어랑 모든 것들이 기억이 잘 될까 생각해 보다가 이 책을 읽었는데 여기에 기억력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그러니까 기억력이라는 것은 그 밑이 빠진 독에 끊임없이 물을 붓는 과정이다. 그러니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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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을 해야 된다. 안 그러면은 없어진다. 뭐 그런 내용이에요. 약간 근데 묘사한 말이 있었는데 그게 뭔지 제가 읽어드릴게요. 어, 좀 의미 있게 읽어서 줄을 쳐놨었는데 어디 보자. 음, 여기 있다. 음, 음, 습득된 지식은 무의식 속에 남아있을 수 있다. 그 내용은 빠르게 되살아나지만 또 이내 사라, 사라져버린다. 그러는 편이 나을지도 모른다. 기억력이 너무 뛰어나면 머릿속이 북적이는 헛간이 되어 그 안에서 움직이고 생각하기조차 어려워진다. 백기사처럼 냄비며 쥐덫이며 온갖 잡동사니를 달고 달그락거리며 평생 달리는 것보다 더 나은 일들이 있다. 어느 경우에든 우리 대부분은 지속적으로 다시 배우는 것만을 정확히 한다.
기억은 끊임없이 그 내용을 상기시켜줘야 하는 알코올 중독자와 같다. 이런 내용인데, 그래서 공부는 계속 계속 반복해야 되나 봐요. 계속 계속 기억하기 위해서. 아, 공부를 해야 되는데 요즘은 어, 좀 자기 관리를 하고 있고 못 쉬었던 거를 조금 쉬느라고 여유를 부리고 있습니다. 시월부터는 아무래도 조금 빡세게 계획표를 짜서 공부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오늘은 조금 빨리 일어나가지고 이제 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도 굿밤 보내시고 잘 자요. 안녕.